안녕하십니까, 장국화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뉴스를 하나 보겠습니다. 아시아경제 뉴스인데 12월 11일 어제 날짜 뉴스네요. 매물 부족에 서울 아파트값 23주 연속 상승. 서울 아파트값이 23주 연속 상승했다 합니다. 주택 공급 감소 우려와 함께 매물 잠김 현상이 심화되면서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상승세가 23주 연속 이어졌습니다. 주택 보유자들은 쉽게 매물을 내놓지 않고 매수자는 적은 매물 선택지에도 불구하고 서둘러 계약에 나서는 분위기입니다. 최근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과의 대화를 통해 부동산 가격을 잡지 못하면 더 강력한 방안을 강구해서라도 반드시 잡겠다는 강한 의지를 드러냈다. 이에 시장에서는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외에 어떤 추가 대책이 나올지 관심을 모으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0.1% 올라 전주보다 상승폭이 커졌다고 합니다. 신도시는 가격 따라잡기에 나서면서 0.13% 상승했고 경기 인천은 0.04% 올랐다고 합니다. 서울 지역 전반에 매물이 부족해 강남권과 비강남권 상관없이 고르게 오르는 분위기입니다. 주택 공급 감소 우려가 시장을 끌어올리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특히 서울과 서울 인근 지역을 중심으로 매물 총량이 줄면서 수요 대비 물건 부족이 심화되는 모습이다. 새 아파트 선호에 따라 핵심 지역 청약 수요 쏠림도 이어지고 있다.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가 정부의 기대만큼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면서 추가 대책 논의도 점차 수면 위로 올라오는 분위기라며 올해 종합부동산세 고지서가 발송되면서 고가주택 소유자들의 세부담 증가에 대한 체감도가 커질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보겠습니다. 한국경제에서 어제 날 조정지역대 매입한 1주택자 2년 거주요건 채워야 비과세. 이 1주택자가 2년 거주 조정지역에 해제돼도 1주택자가 2년 거주 요건을 채워야 비과세가 된다고 합니다.
부산과 경기 고양 등 규제 해제 지역에 부동산 투자 수요가 몰리면서 세금 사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양도소득세 중과세는 주택 매각 시기를 기준으로 따지지만 양도세 비과세는 취득 시기를 기준으로 판단하는 까닭이다. 자, 양도세와 그죠? 취득세, 양도세 비과세는, 취득세는 이 내용을 보면은 양도소득세 중과세는, 소득세 중과세는 주택 매각 시기에 그 주택을 매각한 시기의 기준을 따지지만 양도세 비과세는, 비과세되는 부분은 취득 시기를 기준으로 판단. 그러니까 조정지역이 해제되어도 이 사람이 취득을 그 전에 했느냐, 조정지역 해제되는 기간보다 그 이후에 했느냐에 따라서 이게 바뀐다는 겁니다. 지난 8일 국토교통부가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한 곳은 고양과 남양주의 공공택지 이외 지역과 부산, 해운대, 수영, 동래 등 5곳입니다. 이들 지역에 3년가량 적용되던 대출 규제와 청약 요건 강화 등의 조치는 이날 바로 풀렸습니다. 가장 크게 변한 건 세제입니다. 종합부동산 세율이 최고 3.2%에서 2.7%로 세부담 상한선은 2주택 기준 200%에서 150%로 줄어든다. 다주택자에게 부과되던 최고 62%의 양도세 중과세율도 일반 세율로 바뀌었다. 서울과 부산에 집이 한 채씩 있을 때 부산의 집을 먼저 매각한다면 보유주택 숫자와 관계없이 일반 세율로 세금을 계산한다. 이 내용은 조금 그죠. 서울과 부산에 집이 한 채 있을 때, 한 채씩 있을 때, 서울과 부산에 집이 있을 때 부산의 집을 먼저 매각한다면 보유주택 숫자와 관계없이 일반 세율로 세금을 계산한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그죠. 그럼 서울과 부산에 집을 가지고 있으면 부산에 있는 주택을 팔 거 아닙니까? 그죠? 이게 참 애매한 법입니다. 이거는 그죠. 이렇게 해놓으면 부산 집은 오를 수가 없죠. 그죠? 서울 사람이 만약에 우리가 서울과 부산을 집을 가지고 있다, 어떤 사람이 그러면은 1가구 2주택인데 서울 주택을 팔면 이 2주택 중과세 물리지만 부산에 있는 집을 판다면은 이 중과세가 안 물린다 이 말 아닙니까? 그죠? 또 다주택자라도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받아 세금을 아낄 수 있다. 최대 30%라네요.
부산에 있는 집을 먼저 팔면은 다주택자라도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받아 최대 30%를 세금을 아낄 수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1주택자의 비과세를 판단하는 기준이다. 근데 1주택자의 비과세를 판단하는 기준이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되었다고 거주 요건을 맞추지 않고 매각했다간 구금까지 주어지는 비과세 혜택을 날릴 수 있기 때문이다. 현행세법은 조정 대상 지역에서 2017년 8월 2일 이후 매수한 주택은 2년 동안 거주한 뒤 되팔아야 비과세가 가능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닌 곳에서 거주기간과 관계없이 2년간 보유하기만 하면 된다. 그러나 부산 등 규제 해제 지역에서 거주요건이 바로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지금 조정지 해제된 지역은 거주요건이 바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비과세 판단은 취득 시기가 기준인 탓이다. 취득 시기가 중요한 겁니다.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인 기간 내 구입한 주택이라면 2년 거주 요건을 갖추고 매각해야 비과세 혜택을 받는다. 자, 조정지역에 대상일 때 취득한 주택은 2년의 거주 요건을 갖춰야 이게 비과세 혜택을 받는다고 합니다. 일시적 2주택을 판단하는 기준도 조정 대상 지역 해제 고시일을 기준으로 달라진다. 1주택인 상황에서 고시일 이후 새로운 주택을 매입할 경우 기존 주택을 3년 안에 팔면 비과세가 가능하다. 자, 일시적 2주택을 판단하는 기준도 조정 대상 지역 해제 고시일을 기준으로, 요번에 고시를 기준으로 1주택인 상황에서 고시일 이후 새로운 주택을 매입한 경우 주택을 3년 안에 팔면 비과세가 가능하다. 그러나 대체주택 취득일이 조정 대상 지역 해제 전이었다면 기존 주택을 2년 안에 팔아야 된다. 그러니까 조정 해제되기 전에 우리가 취득한 주택은 2년 안에 팔아야 되고 2주택일 때 비과세가 되고 이후에 구입한 거는 3년 안에 팔아도 된다는 겁니다. 분양 정보로는 지금 앞으로 분양 예정이 온천시장 정비사업, 이거 온천시장의 주상복합이 올라가겠죠. 시장 위에 이안테라디움 광안 오피스텔, 그렇게 많지 않고, 이제 관심 있는 게 인기가 있는 게 이편한 세상 시민공원 2단지, 이편한 세상 시민공원 2단지가 분양 예정인데요. 세대수는 115세대입니다. 동의중학교 여기 좀 오르막 위에 있는 데네요. 그죠? 그렇게 뭐 썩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 관심을 있다네요. 저 동의중학교 바로 밑에 좀 산만되죠. 여기가 여기 밑에가 저 재개발 그거고, 이편한 세상 시민공원 1단지 바로 위에네요. 그죠? 조금 위인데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좀 위치는 안 좋습니다. 그 다음 서면 베스티움 더 시티, 부산 센텀 하우스디, 부산 센텀 하우스디도 인기가 있다는데, 괴정동입니다. 아, 연산동, 과정초등학교 연산동. 아, 이게, 여기도 분양하는가? 환경공단 바로 옆인데, 그죠? 환경공단 바로 옆에. 아, 여기도 이 분양을 하는가 봐. 이게 저 산인데, 이게 앞, 여기 저 이마트 타운 들어서고, 그 뒤쪽인데, 아, 이게 저 환경공단 바로 옆에라서 별로 안 좋은데, 모르겠습니다. 이게 인기가 있을지는. 저번에 이어서, 이제, 민락동부터 봐야 되겠네. 민락동. 민락동 제가 저번에 그거 수영현대 이야기 했는가 모르겠는데, 수영현대가 최근에 이게 자꾸 요즘 이제 부산은 재건축에 사람들이 눈독을 들이, 동부산 지역에 보면은 이제 재개발이 자꾸 이제 사라진다 아닙니까? 그죠? 거의 이제 재개발할 지역은 많이 이제 정해 확정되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저 투자할 때가 재건축 아닙니까? 그죠? 재건축. 그래서 지금 수영현대가 관심을 최근에 받는 것 같습니다. 10월 달에 평균 4억 7천인데 두 건이 거래되다가 11월 달에 세 건이 거래됐는데 평균 5억에 거래됐습니다. 한 3천 정도 올랐네요. 그죠? 2층이 5억 4천에 거래, 5억 2천에 거래됐으니까 1층이 4억 8천. 수영현대가 세 건이 7층이 5억, 7층이 5억인데 전에는 7층이 4억 4천인데 5억, 그죠? 5억, 4억 8천, 1층이 4억 8천. 그 다음 제일 13일날 11월 10, 5억 2억, 5억 2,400, 2층이 이전보다 5억 2,400. 층수 상관없이 이거는 뭐 지금은 2층이 5억 2,400, 3층이 4억 6천에서, 그죠? 상당히 좀 많이 올랐습니다. 10월 달에 비해서 한 평균 4천 정도 올랐는데 전부 다 저층인데도 가격이 올랐습니다. 저층인데.
그리고 이쪽에 저 수영 쪽에는 제가 보니까 민락 쪽에는 아직까지 3억대를 유지하고 있는 게 센텀비치 푸르지오. 이게 조금 이제 수영강변에 그죠 있는 데 아닙니까, 그죠? 수영강변 중에 그래도 조금 바깥쪽으로 위치해 있어 갖고 바다 쪽이 아닌데, 이게 조금 자 롯데 자이언트하고 지금 수영 센텀 푸르지오하고 가격대가 아직까지 지금 많이 올라갔다가 한 4억 5천까지 올라갔다가 3억 9천까지 떨어졌는데, 이것도 그래도 저 3억에서 14년 3억에서 그래도 4억 4천까지 올라갔네요. 그죠? 14년도에서 17년도 3년 동안 3년에 3년간 한 3억에서 4억 3천 플러스 1억, 그죠? 저 올랐죠, 그죠? 1억 3천, 1억 5천 정도 올랐죠. 1억 5천, 3년간 한 해에 5천씩 올랐네요. 그죠? 그래 이제 지금은 좀 내려와 가지고 3억 8천, 3억 8천 정도, 저층은 3억 8천, 고층은 4억 3천, 3억 8, 24층이 3억 8천5백에 최근 거래됐네요. 32평입니다. 그래도 이거 오를 때는 오릅니다. 이 아파트도 그렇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은지는 17년 차인데, 17년차 아파트인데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우동으로 들어와서 포스코는 제가 그죠, 그때 이제 재송동 포스코 너무 올랐고, 이제 우동에서는 지금 제가 센텀 현대를 제가 제일 처음에 이제 이게 구입한 건데, 센텀 현대가 제가 이게 지금 최근에 많이 올랐습니다. 제가 이야기 하려 했는데, 제가 센텀 현대는 내가 이야기 많이 했죠. 많이 했는데, 최근에 한 건이 그래 됐나? 한 건이 지금 3억 5천에 지금 거래가 됐네요. 3억 5천이, 9층이 3억 5천. 이전에 8층이 2억 9천에 거래됐는데 지금 6천이 올랐네요. 그죠? 5월달에 2억 9천에 거래됐고, 9월달에 2억 9천5백, 19층이 3억 5천, 최근에 11월 3일날 3억 5천이니까 많이 올랐네요. 한 6천 정도, 그죠? 올라버렸습니다. 최근 한 건이. 이게 저는 현대가 지금 뭐 엘리베이터도 있다 하는데, 최근 뭐 우리 고객, 우리 시청자 중에 엘리베이터 있어갖고 좋다. 저는 현대도 이거 저 가격 괜찮습니다. 살기 좋습니다. 제가 어릴 때, 제가 우리 애들이 어릴 때 살았는데, 애기 엄마가 항상 그 애를 데리고 이거 저 벡스코 여기 저 홈플러스 도서관 그저 책방에 가가지고 책을 보여주고 막 했습니다. 이게 홈플러스에 그때 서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 보여주고, 그리고 우리 시민미술관, 이 지금 시민미술관 그때 토요일마다 제가 애들 데리고 시민미술관을 자주 데리고 갔습니다. 요즘은 시민미술관이 없어지는가 모르겠습니다. 그죠? 그때 참 좋았는데, 어릴 때 우리 애가 이제 어릴 때 초등학생 때죠. 그때가 초등학생 저학년일 때. 그리고 아 맞다, 저쪽에 센텀에 가격대가 저렴한 게 이제 센스빌, 센텀 센스빌, 그죠? 센텀 센스빌. 이게 우리 저 현대에 있을 때 이제 입주를 그때 이제 지어가지고 이제 분양했는데, 좀 뭐 좀 허름하게 좀 메이크가 아니니까 좀 이제 뭐 부실하게 했다, 건축했다, 뭐 이런 이야기 많은데, 근데 위치는 나쁘지 않잖아요. 그죠? 이게 센텀역 건역에 있으면서 평지이고, 그래서 저는 센스빌이 괜찮더라고요, 보기에. 보니까 처음에 2억, 1억 7천에서, 그죠? 많이 올랐네요. 1억 7천에서 돈이 없어서 못 산 거죠. 1억 7천이 없어서 그 당시에. 최고 4억 2천까지 올라갔네요. 그죠? 4억 2천. 4억 2천. 06년에서 20년 만에, 그죠? 한 4억 2천까지 올라갔으니까 많이 올랐죠. 최근에 이제 떨어졌는데, 뭐 17년차 아파트입니다. 17년차. 위치상으로는 뭐 나쁘지 않습니다. 센텀 고등학교 바로 옆이고, 그죠? 중학교, 초등학교가 어디로 가죠, 여기가? 강동초등학교 갑니다. 강동.
아, 멀네. 아, 강동 길, 큰 길 건너, 그래. 이게 강동초등학교를 큰 길 건너갖고, 이 강동초등학교가 우동 현대, 센텀 현대도 강동초등학교 가고, 여기에, 삼안하고 삼호 가든 이게 다 강동초등학교 그때 갔기 때문에, 여기 센서빌이 강동초등학교 가는 거, 여기 초등학교 가는 길이 조금 이제 멀다는 이제 단점. 그죠? 그거 하나 있을 겁니다. 예, 예. 초등학교 벗어나면은 괜찮을 겁니다. 저 한 17년, 15년, 16년 이래 된 거는 구조는 좋습니다. 구조는 좋기 때문에 괜찮다고 봅니다. 한일 오류드가 최근에 올랐던데 이게 35평이 이 한일 오류드가 4억 2천 밖에 안 합니다. 4억 2천. 근데 최근에 올랐겠네, 그죠? 이거 2억 6천에 하다가 2억 6천 하다가 지금 4억 2천에 누가 이게 지금 한 건을 누가 4억 2천에 사버렸습니다. 32층을 11월 11일 날 2억 6천 하던 게 하루아침에 4억 2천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거 한 건이 제일 마지막에 11월 11일 날 제가 이 아파트를 이야기 하려는데, 물론 이제 전망이야 뭐 다 안 되겠지만은 그래도 우리 광안대교만 못 본다는 거지. 그죠? 이게 그래도 이 마리나 지역에 우리가 저 해풍, 이게 태풍 영향 좀 덜 받고, 이 앞에는 태풍 영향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안 좋고, 하늘 오류도가 그죠? 약간 뒤편이면서도 이게 저 동백공원 쪽을 본다 아닙니까? 그죠? 이게 그래서 하늘 오류도가 뭐 가격이 괜찮으니까 할만한데 지금 하루아침에 지금 4억 2천에 거래가 되어 버렸습니다. 이게 제가 이 아파트를 이야기하려는데 가격이 쌌어. 모르겠습니다. 저기 한 건이 지금 계속 유지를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집 가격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뭐 전망이나 이런 게 따라서 3억 9천 하던 게 2억 6천 하고 이랍니다. 31층이 2억 6천에 그죠? 6월 13일 날 팔렸네요. 이번 달 6월, 야, 이거 저 2억 6천에 하는 게 샀으면은 괜찮겠네요. 그죠? 현대 옆 백사장 앞에는 뭐 아직까지 제가 LCT 17억, LCT 한번 볼까? LCT가 이제 나왔네요. 드디어 잡히네요. 63층이 분양 19억 2천, 15억 하던 게 지금 LCT가 지금 아직까지 분양 63층이 분양, 이게 지금 보세요. 16억, 16억, 7, 7건 그때 16년도에 하다가 그 수준에서 지금 계속 16억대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가다가 최근에 뭐 한 건, 세 건이 올랐다가 다시 내렸네요. 그죠? 근데 19억까지 지금 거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11월 12일 19억 한 개 거래됐습니다. 63층이, 이건 63층이니까 탑층이라서 그런가 몰라도 보통은 이제 48층이 16억, 15억, 16억, 3천, 78층이 15억, 7천, 15억, 15억, 16, 20억까지, 그 60층이 20억까지 전에 거래된 적이 있네요. 그러니까 가격이 안 올랐네요, 실제로는. 그죠? LCT는 아직 그 가격에서 분양하고 있습니다. 돈 많으시는 분들은 LCT를 구입하는 것도 좋겠죠. 58평이 제일 적은 평수가 그렇습니다. 95평은 4억 49억 내렸고, 75평은 항상 그 가격이고, 이게 지금 아직 뚫어내야 되는 물량이 많습니다. LCT가 아직 이거 팔아야 되는 물량이 많이 남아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자꾸 해운대를 띄우는 이 요소가 되고, 해운대 가격이 이제 매매됨으로써 해운대 가격이 이제 증가, 가격이 오르는, 전체적으로 보면 가격이 오르는 것 같이 보이는 거죠. 최근에 이제 이 좌동이 전체적으로 조금씩 이제 상승세를 받은 것 같아요. 이게 근데 지금 많이 내려갔다 아닙니까? 3억까지 내려갔죠. 그죠? 3억 2억 6천, 27평이네. 해운대 신도시가 전에는 가격을 주도하던 단지였는데 부산에 이제는 이제 따라가는 추세가 됐습니다. 해운대 신도시가. 그래서 가격이 지금 생각보다 비싸지는 않습니다. 그죠? 이 22년, 2년, 22년, 23년차, 24년차 이래 아파트들인데, 역 앞에 바로 그죠? 해운대 벽산 1차도 2억 9천, 24평이 2억 9천, 32평이 4억 7천, 32평은 좀 비싸네. 해운대는 30평대가 이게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30평대가. 30평대는 잘 안 떨어지는데 20평대는 좀 많이 떨어져 있네요. 이게 전철역 가까운데 가격 좀 싸다 싶으면은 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해운 좌동은 자, 오늘은 이렇게 해운대 신도시까지 찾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